오, 귤.
우리 몇 개 딸 거야?
아, 5, 6개?
6개만 따? 그러면? 그렇지. 그렇게 잡고. 그렇지. 잘 땄다. 넣고. 옳지.
귤 엄청 많아. 할머니는 최고일걸?
할머니는 <laughs> 최고지. <laughs> 한 개만 더 할까?
응. 귤.
넣고. 됐다.
할머니 감사합니다.
<laughs> 저쪽에 계시네. 이거 할아버지 차야. 요게. 요거를 놓고 가셨더라고, 집에. 미끼통을, 미끼를
미끼가 뭐야?
물고기 잡을 때 쓰는 거. 할아버지한테 가보자. 어이구, 여기 물 많이, 많이 들어왔네. 어이구. 안녕하세요.
아버지!
안녕하세요. 요거 놓고 가셨죠? 갖고 왔어요. 니는 삼촌하고 놀고 있어야 되겠다. 아빠는 물고기 좀 이따가 잡을게. 오! 오, 파도 봐.
삼촌 언제 와?
삼촌 조금 이따가 올 거야.
어?
따! 물 들어갔다.
냐냐냐냐냐냐냐냐. 에이!
안녕하세요.
나 귀 땄는데.
아이고, 아빠랑 어머니랑 고생했네.
<laughs> 이거
나 귀 땄는데.
어떻게 알았어?
딱 놓고 가신 것 같더라고. 아니, 미끼가 싱싱한 게, 아이고, 놓고 가셨구나.
응. 그러니까 우리 지금 미끼 잡으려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.
아, 그랬어요?
응.
아, 잘했네. 좀 더 동생 오면은 동생한테 애기 맡기고 낚시 좀 하게요.
응. 낚시 할 자리가 없을 텐데 와서 저기에 서서 해. 저 높은 데 있지.
아, 저기서?
딱 낚시 할만 하니까 잘 밤짜리 잡았어.
예. 야, 감생이 큰 거 잡으셨다고 그러던데?
소문 안 났어?
소문 났죠? 그래서 왔잖아요.
그것도 전번 불 때 3마리나 53, 52, 40, 3마리 낚았지.
야,
그래서 요즘 계속 터뜨리고 내가 낚시를 할지 모르나 봐.
야, 아.
너무 큰 놈이 와버리니까
<laughs> 낚시 다시 배우셔야 되겠네.
완전히 초보가 돼가지고.
<laughs> 요 관을 타고 쭉 양식장 배출수가 나오는데, 그래서 밑밥을 칠 필요가 없는 그런 낚시예요. 추석이 지나고 나면 대물들이 많이 온다고 하거든요. 삼촌이 잡으셨대요. 그래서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그러면 저 포인트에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저희 삼촌한테 미끼 좀 받을게요.
이거 아직
안 물어요 아직?
안전한 포인트에 도착. 이게 흘림 낚시라고 보면 되거든요. 이 양식장 배출수가 쭉 나오잖아요. 그 배출수를 따라서 이렇게 쭉 흘려서 낚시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벵에돔 5호 바늘에 1호찌 갖고 왔어요. 어차피 흘림 낚시이기 때문에 추 같은 거 그런 거 없습니다. 쭉 흘리고 미끼의 무게로 내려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낚싯대가 알리 낚싯대인데 벌써 여기 다 부러졌거든요. 아마 오늘 분해가 되지 않을까, 잡히면. 그래도 손맛 보고 그러면 되지 않겠어요? 재밌을 것 같은데. 그리고 미끼는 숭어를 잘라 놓은 거예요. 면사 매듭을 최대한 올려줄게요. 어차피 여기는 수심이 굉장히 얕기 때문에 수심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. 수심 1m라고 보시면 돼요. 기대되는 낚시 스타트. 아, 삼촌 잡았다. 와, 한 마리 잡았다. 야, 역시 바로 바로 방생. 벵에돔 잡으신 거 바로 방생해 주시네. 저 고급 생선을. 아, 이제 입질 들어오거든요. 자, 한 마리 잡아내겠습니다. 잡는 거 쉽지. 찌가 들어갔을 때 땡기면 됩니다. 이거 뭐 별거 있어요, 낚시? 자, 찌 자물자물해요. 오, 큰 파도. 와, 숭어 떼봐. 와, 파도에 숭어 보이는 거 봐. 후! 야, 파도에 숭어가 보여요. 숭어가 파도 사이에. 아야, 차가워. 입질. 입질. 아이고 씨. 아, 아깝다. 잡으셨다. 역시. 아, 벵에돔 한 마리. 아, 잘 잡는다. 역시 삼촌이 역시 낚시장, 낚시장. 천천히 풀어보자. 할 수 있어. 아, 지금 딱 입질 들어오는 그런 타이밍인데 또 파도. 아, 그래서 여기에서 낚시할 때는 이런 파도가 있기 때문에 항상 구명조끼 착용하고 하고 있습니다. 에? 와, 또 잡으셨어. 계속 잡으시네. 야, 벵에돔입니다 또. 야, 잘하신다 역시. 나 이거 푸는 동안 두 마리 잡으셨네. 우리 삼촌이 낚시 제일 잘해요 여기서. 역시 낚시 1등 여기. 풀었다. 오케이, 가자. 아, 지금 물고기 엄청 많아요. 진짜 많아요 저기. 저기 보면 만약에 여기 투망 치면 난리 날걸? 투망 걸려서. <laughs> 아이고. 아, 물었다 빠졌네. 아, 후킹이 안 됐네. 지금 방금 물었다 빠졌는데, 아, 후킹이 안 됐어. 진리의 해창 시간 지금이다. 한 마리 가자. 야, 잡으셨다. 아, 또 잡으셨어요. 크, 멋있다. 야, 야, 벵에돔 또 한 마리 또 추가. 잡았다. 잡았다. <laughs> 어이구 뭐야. 어이 뭐냐 너. 오우 맛있어. 오야, 벵에돔이구나. <laughs> 예, 저도 한 마리 잡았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일단 너 킵이지. 요 벵에돔은 아주 고급 생선이기 때문에 바로 킵해줘야 돼요. 사이즈 좋습니다. 한 25 되는 거 킵. 좋아 좋아. 또 잡으셨대. 계속 히트, 계속 히트. 지금 빨리빨리. 지금 넣으면 나오는 그 느나느나 시간이거든요. 시간만 맞추면 뭐 잡는 건 일도 아니지. 지금 아, 너무 빨리 당겼나 보다. 좀 천천히 당겨야 되네. 오케이 오케이. 아, 또 걸었어요. 아, 또 삼촌 또 걸었습니다. 오, 벵에돔 계속 나와. 미쳤다리? 와, 활성도가 이렇게 좋다고? 미쳤는데? 저기 물고기 떼 보이세요 저기? 와, 미쳤습니다 지금. 자, 입에 확실히 갖고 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챔질 해줄게요. 또 자물자물합니다 바로. 오, 또 잡았다. 오, 넣자마자 잡았어요. 대박. 와, 사이즈 좋아 보이는데? 우와, 어떻게 저렇게 잘 잡으시지? 야, 와, 오, 오, 저 휨새 보소. 미쳤는데? 사이즈 좋은 거 아니야? 이야, 와, 크다. 아, 등거리. <laughs> 야, 큰 거 등거리. 야, 뭐 거의 뭐 벵에돔 훌치기인데? <laughs> 벵에돔 훌치기예요. 야, 사이즈 좋다. 아, 야, 저게 어떻게 또 등에 걸리나? 아, 지금 살짝 냄새 나거든요? 양식장 그 특유의 냄새? 지금 물 빠지는 거 봐요. 지금 물 색깔도 조금 달라졌습니다. 지금이라는 거지. 어이구, 잡았다. 우와. 이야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오씨. 이야. <laughs> 아, 그래, 고맙네. 한 마리 더. <laughs> 좀 더 커졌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게 제주도 벵에돔, 긴꼬리 벵에돔입니다. 긴꼬리 벵에돔. 야, 조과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카.
안녕히 계세요.
아, 잘.
잘가. 아주 넣으면 나온다. 넣으면 나와. 미끼 한 조각에 한 마리씩이네. 바늘이 최대한 안 보이게 달고요. 지금 또 입질. 아, 입질 느껴진다 이제. 툭툭 땡기네 이것들. 잡았다. 아, 야, 이제 알았어요. <laughs> 아, 우와, 이야, 어우, 손맛 좋네. 어우, 야, 야, 벵에돔 한 마리 더. 아, 손맛 좋다. 아, 이제 알았다, 알았어. 자, 세 마리째. 역대급인데? 아까는 긴 꼬리였는데 이번은 일반 벵에돔. 아, 오늘 낚시 쉽네. 아, 바늘을 살짝 보이게, 살짝 튀어나오게 해서 후킹 되게끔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요만큼 조금만. 잡았다! 야, 아우, 낚시 쉬운데요 오늘. 오, 뭐야 이거. 야, 글로 가. 야, 글로 박지 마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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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잡았다. 한 마리 더. 아, 오늘 낚시 좋네. 일로와. 아, 후킹 제대로 됐죠? 미끼를 잘 껴야 되네. 킵하시오. 아, 오늘 낚시 재밌네. 아, 이래야지. 지금 툭툭 건들기만 하고 먹지는 않고 있어요. 먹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줘요. 그 앞에서 깔짝깔짝 되는 거지. 이렇게. 아, 그렇다면 이렇게 확 가지고 와요. 지금 아까 4마리째 잡았고 4마리, 5마리째네. 미쳤는데? 오늘 5마리째예요. 예. 예. <laughs> 미끼 더 있어요? 미끼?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낚시 잘 되네. 이게 예전에 삼촌이 자꾸 이거를 찌를 당겨주라고 했거든요. 왜 이거를 당겨주라고 했는지 이제 알겠어요. 히트 잡으셨다. 오, 크다. 어쩐지. 와, 꼬리 걸렸네. 와, 거의 숭어 울치기인데? 잡았다. 히트. 야, 신기하다. 제 미끼는 숭어 자른 거거든요. 그걸로 이렇게 나옵니다. 킵 하시오. 잡았다. 어우씨. 우와. 오, 좋아요. 오, 7마리째. 어우, 야, 오늘 10마리 채우겠는데? 야, 후킹도 제대로고. 좋다. 또 잡으셨다, 저쪽에. 숭어 아니야? 뭐야?
우와, 숭어네. 숭어 잡으셨어요. 와, 숭어 전문이네. 삼촌 숭어 전문이야. 야, <laughs> 있네. 잡았다. 어이구, 어이구, 10마리 채우겠다. 8마리째였나?
잡아가겠다.
<laughs> 그럼 좋죠. 우후. 야, 네. 아, 이제 도 텄다 이제. 아이, 쿨러 만쿨 하겠어. 아, 오늘 진짜 낚시하다 나오고 싶었는데 나오길 잘했네. 아, 이런 날 별로 없어요. 이런 날 진짜 낚시를 재밌게 즐겨야지. 아, 우리 막둥이 맡겨놓고 나오길 잘했다. 아, 숭어 또 잡았어요? 이제 나도 한번 걸고 싶다. 손맛 좋은데. 와, 저 사이즈 봐. 결국엔 뜰채로 뜨신다. 우후. 야, 뜰채로 뜨셨습니다. 그래서 숭어, 한 5자 숭어, 6자? 6자 숭어, 6자 숭어. 오늘이 낚시 잘 되는 거죠? 제가 잘하는 게 아니고. <laughs> 아, 날 제대로 찾아왔네.
계란이 딱 여기 시원한.
지금 농어 들어왔나 본데? 애들이 막 뛰는 거 보니까. 잡았다. 어이구. 오, 점프까지? <laughs> 야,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좋다. 제가 잡은 것 중에 제일 좋아요, 오늘 사이즈. 야, 점프까지 뛰어주고. 와, 좋아요. 야하. 킵하시오. 들어가 있어. 아, 입질 보고 당기는 거예요?
툭툭 하다가 툭 툭 들어가지.
예. 아, 쿡쿡 쿡쿡 하다가 팍 들어갈 때 그때 당기는 거구나. 아우, 잡았다. 오.
그런 거 아니에요.
뭐야?
감땡이.
감생이에요? 오이, 뭐야? 안 올라오네? 진짜? 야, 사이즈 좋다. 감시인가? 진짜? 뭐야, 얼굴이 안 보이네? 야, 벵에돔 아니야?
니가 1등이야.
야, 야, 사이즈 좋다. 여기다 넣어주세요. 야, 사자? 사자. 제가 갖고 가도 되죠?
바늘 빼고.
바늘 빼고. 어? 빠졌어요? <laughs> 빠졌어.
여기 너희들한테 빠지잖아.
아이고, 어쩔 수 없죠 뭐. 다시 잡으면 되지.
에, 주역 가방으로 옮길러 가다.
<laughs> 아, 피딩 타임 끝나니까 아주 기가 막히게 입질이 뚝 끊어져 버려요.
전화 갔다 했던 먹을게요? 아까 했던 거 까망.
아, 예, 예. 감사합니다. 저것도 사이즈 좋은데. 야, 감사합니다. 아, 그래서 재밌게 잘했다 오늘. 아, 그 한 건 10마리 뽑았을걸요?
까만 했네.
최고였어 오늘. 자, 이제 해도 떨어지고 그래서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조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 제가 잡은 거 한 10마리 정도 되고요. 아유, 삼촌 잡은 거 한번 볼까요? 와, 많이 잡으셨네.
못 잡았어. 아니요, 못 잡았어.
아, 이거 숭어로 이거 미끼 쓰신 거구나, 저거.
고양이 바쁘대.
아, 이거 고양이 밥으로. 아, 고양이 행복하겠다. 자, 집에 도착을 했고, 사이즈 좋죠. 바로 용건 보내드리고 비늘을 쫙 벗겨주겠습니다. 사이즈 튼실하구만. 자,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. 요거는 손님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남은 걸로는 구워 먹어보고 있습니다. 소금에 절여가지고 하룻밤 싹 재워줬어요.
다 됐고 한번 먹어볼게요. 야, 밥 반찬으로 짱이네. 진짜 맛있다. 짭조름하면서도 살이 단단하고, 와, 진짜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구워서 먹어보세요. 맛있다.
자, 밥도 맛있게 먹었으니 운동하러 바다로 갑니다. 사이즈 튼실한 물고기가 보여서 족대에 살며시 담아주는데 혹시 이 물고기 이름 뭔지 아시는 분 있나요? 이거 알면 진짜 바다 전문가다. 이거 진짜 많이 헷갈리거든요. 자, 잘 가라. 또 저기 앞에 감성돔이 보입니다. 살며시 내려가서 바로 손으로 잡아주지. 내가 채니 아빠한테 배웠거든. 너는 그냥 한 손으로 그냥 저거 뭐지? 저기 보세요. 저 돌틈에 보이시나요? 아주 그냥 소라를 껴안고 있는 작은 아기 문어가 보입니다. 사이즈는 한 150g, 200g 정도 돼 보이는데 딱 소라를 딱 품고 있는 것이 아주 포식하겠구만. 5m 정도 아래에 있는 돌틈에 굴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혹시 그 굴에 다금바리가 있을까 해서 한번 내려가 봤는데요. 고개를 돌려서 싹 보면 굴 속이 보이죠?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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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금바리 턱. 아, 없네. 아, 다금바리는 없고 여기 박스피시만 있네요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제가 지금이 볼락철인가요? 황금 볼락이 보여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. 저렇게 생긴 게 황금 볼락인 것 같은데 나중에 여기서 한번. 어우, 무늬오징어. 아이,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